그 우리 백종원 씨에게 그 질문을 드릴 텐데요. 어, 우리 출연자분들과 이 케미에 대해서 좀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예, 케미가 어떤지 좀 예, 말씀을 좀 해주시죠.
그걸 저한테 물어보면 막내한테 물어봐야죠.
<laughs> 아, 이, <laughs> 네.
솔직히
자, 그러면 우리 세 분이 생각하는 우리 어, 백종원 선생님과의 그 케미가 어떤지, 그리고 팀원들과의 케미가 어떤지 좀 부탁 좀 드릴까요?
어, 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선생님도 처음 뵈고 선배님들도 다 처음 뵈는데 이제 아직 몇 번 촬영 안 했는데도 너무 편하고 항상 끝나고 회식을 하는데 너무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서 촬영 날이 기다려질 만큼 행복합니다. <laughs>
저 역시도 이제 다 처음으로 이제 서, 선생님은 이제 뭐 뵀지만 세윤이나 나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프로를 통해서 처음 이렇게 같이 오랫동안 호흡을 하는데 뭐 저는 그냥 오래전부터 쭉 봐온 사람처럼 너무 그냥 친숙하고 그리고 그래가지고 첫 회부터 되게 재밌게 바로 이렇게 케미가 생겼던 것 같아요. 어떠한 케미라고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셔야겠지만 그러니까 너무 잘 맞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되게 무서웠거든요, 사실. 막 되게 엄하실 줄 알고 그랬는데 너무 진짜 저한테도 막 그냥 형, 선생님이라고 하지 말고 형이라고 해! 할 정도로 굉장히 가까워져서 되게 이 프로를 하면서 정말 좋은 분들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는 어차피 그 코믹에서 저 백 선생님을 좀 패러디해서 좀 코너를 했었거든요. 좀 싫어하면 어떠신 어떨까 이렇게 해가지고 떨리면서 왔는데 아 너무 <laughs> 좋아하셔가지고 어 아, 이거 웃기는 건데 해야지라고 말씀하시고 어 처음부터 이제 가장 큰 우리 어 어른 이제 큰 형님이 또 이렇게 동생들 잘 어, 이끌어 주시니까 너무나 즐겁게 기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네, 우리 그 문세윤 씨가 그 백종원 선생님 혹시 따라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상당히 잘 따라하는데요.
근데 너무 주연 선생님이에요. 백 선생님을 따라해야지.
아니 주연, 제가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주연 선생님은 그렇지 않아요?
주연 선생님.
라고 하는 게 주연 선생님이고, 아 그렇지 않아요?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예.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걸 똑바로 안 하라니까?
하면 안 된다니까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되겠어요. 네.
그만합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우리 기자분들에게 그 질문을, 마지막 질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자, 없으시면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과 아, 이번 주부터 방송 관전 포인트를 좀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분 한 분씩 좀 예, 말씀을 해주시죠.
어, 우선 일 화에는 그 여덟 팀을 소개하는 데 굉장히 많은 분량을 써서 실제 대결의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 화부터는 실제 아이들이 조리실에서 어떤 우여곡절을 겪는지, 그리고 그 다음 대결은 또 어떤 아이들이 어떤 메뉴를 선보이는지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다룰 계획이니까 그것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저는 이번 프로 통해서 사실 정말 전국의 많은 학교에서 숨은 데서 안 보이는 데서 고생하신 영양사 선생님들하고 조리원 선생님들 예, 힘내시고 응원의 메시지가 잘 전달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 보시는 과정 중에서 저희가 제가 특히 그랬거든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학교 급식실에 들어가서 조리사 선생님들하고 조리원 선생님들하고 영양사 선생님한테 따끔하게 아닌 건 아니라고 막 혼내켜 주세요라고 했는데 혹시라도 방송상에서 너무 심하게 혼내키는 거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을 건데 절대 그건 아니니까 예, 그 선생님들한테 왜냐면 일부러라도 그 학생들 왜냐면 너무 처음 시작할 때 학생들이 너무 꿈을 너무 꿈을 쉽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아닌 거 아니라고 굉장히 호되게 혼내켜 달라고 그랬는데 이게 혹시 방송상으로 너무 좀 심하게 나갈까 봐 저는 약간 걱정이 되는데 예, 응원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성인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이 아마 실수하는 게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좀 이쁘게 봐주시고 저는 요런 방송을 통해서 요런 데에 대해 관심 갖는 학생들이 너무 요새 먹방 막 이런 거 너무 넘친다고 하는데 사실 먹는 거 빼고는 없잖아요. 사람 사는, 사는 게. 방송을 통해서 이게 프로에 뭐 저는 그런 거 관심 없습니다. 근데 먹는 거에 또는 만드는 거에 관심 갖는 사람이 이렇게 점점점 늘어나면 좋지 않을까. 경쟁력 있는 외식 문화가 생기고 그러면 그 결국 우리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목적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너무 먹는 데만 치중해요. 음, 많은 학생들하고 조리사 선생님, 영양사 선생님들 응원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음, 저도 최근까지 급식을 먹어봤지만 이렇게 안에서 조리실 안에서 그렇게 많은 조리사분들과 영양사분들이 그렇게 고군분투하는지 전혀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십 대 친구들이 얼마나 창의력 있고 상상력 있는, 또 십 대들이 자기들이 먹고 싶은 음식들을 뭔가 이렇게 기발하게 만들어내는 모습들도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런 얘기를 가끔 하는데 우리 누가 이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살잖아요. 근데 그 언제부턴가 밥을 좀 때운다는 음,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뭐 약간의 개그를 섞어서 우리는 늘 하루에 세 번 상을 받을 수 있다. 아침상, 저녁, 점심상, 저녁상, 이 상을 꼭 받아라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상이란 것도 이제 같은 장르의 상만 받으면 좀 지겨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종류의 어, 다채로운 상을 좀 만들어지는 그런 음, 기적 같은 일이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게 어, 저희 작은 좀 소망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다채로운 상을 우리 학생들이 점심상으로 급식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아, 많은 분들이 좀 노력도 하시지만 거기에 조금 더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됐으면 하는 희망입니다. 예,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급식을 쭉 뭐 먹어온 세대는 아니지만 진짜 이 프로를 통해서 진짜 현실적 급식의 현실적인 부분들을 너무 알게 돼서 놀라웠고, 그리고 일단 이 프로가 또 어쨌든 그 고등학생들이 팀을 이뤄서 대결을 하는 거인 만큼 뭐 시청자분들은 맛을 보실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음식은 또 눈으로 또 먹는 거라는 것도 있으니까 이 친구들이 굉장히 또 비주얼도 이 급식이 거의 무슨 외식 수준의 비주얼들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어, 이 팀의 음식을 응원하고 뭐 이렇게 또 응원하는 팀들이 생기시면 훨씬 더 보는데 즐거운 요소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어, 고교급식왕 기자간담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출연진분들은 어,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들께 주차 관련 안내 말씀.